여러분 환영합니다. 주님 감사하며 오늘도 금요 예배 가운데 또 사람들을 불러 모아주시고 또 집, 어, 집에서 또 교회 가지 못하는 분들을 향하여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clears throat> 어, 제가 상담을 <clears throat> 좀 해오다 보니까요. 음, 어, 상담에 관한 에, 그러한 설교와 어, 그러한 말씀을 전해야 되겠다라고 생각됩니다. 어, 제가 <clears throat> 댓글에다가 어, 이것을 표현할 방법 어떻게 해야 되지? 예, 나중에 댓글에 예, 어, 제가 그 하고 있는 음, 유료 상담하고 있는 곳에 아, 연결을 할 겁니다. 어, 오늘 <clears throat> 어, 상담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의사소통이에요. 의사소통. 의사소통이 안 되어 가지고 상당히 곤욕을 치릅니다. 아, 그래서, 어, 지금도 오늘도 저한테 상담을 받아온, 받으러 온 분들이 있는데, 분이 있는데, 음, 참 믿는다 하면서, 어, 좀, 음, 상당히, 어, 수치스러운, 어, 그런 이야기가 오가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어느 누구나 인간은 전적인 타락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사람만 잘못했다는 것은 아닙니다. 누구나 다 타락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지난 날을 회개하자는 거죠. 오늘의 주제는 의사소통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우리가 남자와 여자의 의사소통이 좀 달라요. 왜 다를까요? 음. 의사소통이, 그래서 이, 이 내용을 우리가 알아야지, 에, 여자와의, 에, 소통을 할 때, 어, <clears throat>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 것인가, 아, 이 부분이 중요해요. 어, 남자는 문제 해결에 중심을 두고 있고요. 여자는, 에, 감정 공감 중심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남자는 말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는 경향이 강해요. 그래서 그럼, 어, 어, 그만둬, 그렇게 하지마, 어떤 목적을 두고 여기 하고요. 여자들은, 어, 말을 통해 감정을 공유합니다. 감정. 음, 이해받고 싶고, 어, 또 사랑받고 싶고, 뭐 인간적으로 소통하고 싶고, 이런 감정의 위주를 하, 하고 있어요. 예. 어, 히브리서 일 장 십구 절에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고 했습니다. 남자는 이렇게 너무 빨리 해결책을 제시하기보다 경청하고 여자는 자신의 기대를 구체적으로 표현하면서 도움이 되려고 합니다. 갑자기 사람들이 너무 많이 들어오셨네요. 예. 이렇게 에, 에, 감정이 에, 격하다 보니까 남자들은 직설적이고 어, 또 단순한 표현을 합니다. 예. 그리고 여자들은 간접적이고 어, 감정 중, 간접적이고 간접 중심의 표현을 합니다. 남자는 명확하고 단순한 문장을 선호하죠. 싫어, 배고파, 좋아, 뭐 이렇게. 어, 여자들은 어, 그 비유와 복합적인 표현을 해요. 음, 그 상황이 좀 그랬어. 그냥 마음이 좀 그래. 남자와 여자는 달라요. 어, 예를 들어서 남자들은 티비를 보더라도 딱 거기 집중해서 봐야 되는데, 여자들은 티비도 보면서 살림도 하고 청소도 하고 양치질도 하고 왔다 갔다 아주 우리하고 이 남자들하고 남자와 여자의 이 생각의 구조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어, 여기서부터 우리가 어, 여자라는 어, 인격을 이해하지 못하면은 이 대화의 음, 음, 의사소통에 상당히 어, 괴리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자, 골로새서 사 장 육 절 너희의 말은 항상 은혜 가운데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예, 서로의 표현 방식을 이해하고 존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경청 방법에서는 남자들은 정보가 무엇인지 이 정보 수집의 목적을 가지고 있고요. 여자는 감정 연결, 전체 이야기와 분위기까지 듣고 있죠. 아, 그래서 남자는 논리적 흐름이나 핵심 요점을 이야기하고 결론이 뭐야? 음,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 여자는 음, 어, 상, 상대의 말투와 표현, 표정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어, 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때 내 말투가 좀 서운했어. 이런 감정까지 나타나죠. 어, 잠언서 이십 장 오 절에 사람의 마음에 있는 뜻은 깊은 물 같으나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길어 올, 올리느니라. 남자는 감정을 귀하게 여기고, 음, 여자는 남자의 요점 중, 중심적 반응을 오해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서로의 반대점에 대해서 좀 보완해야 되겠죠. 어, 침묵에 대한 또 차이가 또 있습니다. 남자는 생각을 정리하며 침묵을 하지만 여자는 불안한 원인이 되는 침묵이 있습니다.
남자는 문제를 스스로 정리하려고 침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생각 좀 하자. 잠시만 있어봐. 여자는 침묵은 무관심이나 거리감을 느끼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 말이 없어? 나랑 예, 이야기하기 싫어? 뭐 이렇게. 자, 전도서 삼 장 칠 절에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예, 침묵도 표현이 될 수 있음을 이해하고 남자는 나중에 말하자고 짧게라도 알려주며 불필요한 오해를 줄 수 있습니다. 예. 어, 오늘 이렇게 에, 의사소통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나누는데요. 어, 저도 결혼 이십 년 차인데 의사소통이 쉽지 않아요. 왜냐? 남자의 생각의 에, 가치관과 여자의 이 감수성과의 차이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하나님은 여자와 남자를 다르게 창조하셨다는 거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차이 결합이 아니라 보완을 위한 에, 선물입니다. 예수님은 진리를 말하셨지만 언제나 사랑과 공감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연애에서도 단지 말로 이기기보다 사랑으로 진리를 전하며 겸손히 듣는 태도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 커플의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존중할 때 하나님은 그 관계를 통해 서로를 거룩하게 빚어 가시는 거죠. 좀 더 말씀을 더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의사소통입니다. 의사소통. 예. 어, 자, 어, 사람들이 많이 들어왔다도 많이 나갔네요. 네. 어, 연애에 관한 부분에 기독교 안에서 이 연애가 과연 어떻게 접목이 되어야 될 것인가. 지금 제가 상담을 하다 보니까 어, 신앙 상담, 연애 상담, 어, 그리고 뭐, 뭐 그 연애 가운데도 불륜도 많이 있습니다. 어, 이런 상담 가운데 있는데, 이 가운데 우리가 이 방향점을 하나님은 이 연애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는가에 대해 부분을 오늘 어, 전체적으로 한번 다뤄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어, 지금 제목은 하나님 중심의 연애란 무엇인가? 음.
참 우리가 세상의 사람들이 이 연애라 하면은 에, 이 말초적인 감정에 휘둘리고 쫓아갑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 중심의 연애란 무엇인가, 아, 이런 부분을 우리가 좀 알아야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먼저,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래야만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하나님 없는 사랑은 방향을 잃습니다. 예. 어, 결혼한 부부라도 음, 상대방의 만족감을 느끼지 못할 때 또 새로운 뉴페이스를 찾고 있습니다. 어, 지금 그런 것이 어, 만연화되어 있습니다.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끊임없이 어, 저한테 에, 상담 문의가 들어오고 있는데, 자, 이것은 에, 많은 사람들이 사랑을 말하지만은 사랑이 항상 행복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일까요? 사랑을 시작할 때 그 중심에 하나님이 없기 때문이죠. 사랑이 없는 연애는 알죠. 하나님이 없는 연애는 내가 원하는 사랑, 내가 기분 좋은 대로 하는 사랑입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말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에 말씀하셨죠. 예. 하나님이 빠진 사랑은 결국 자기 중심적이고 상처 주는 연애가 되기 쉽습니다. 하나님 중심의 연애는 내가 상대를 소유하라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 함께 나아가도록 돕는 사람입니다. 어, 지금 이런 경우가 많아요. 어, 더군, 어, 더군다나 어, 부부관계에 있어서 어, 소홀할 때가 있어요. 소홀할 때가. 음, 그래, 음, 더군다나 그 여성이 어, 뭐 임신, 출산 이로, 이로 인해서 어, 일반적이지 않아요. 몸, 몸의 상태나 어, 또 어, 이런 컨디션, 그리고 이런 몸의 어, 생체 리듬이 일반적이지 않아요. 그런데 에, 이때 어, 부부 관계가 문제가 생겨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예. 어, 저한테도 오늘도 그런 상담이 왔고, 얼마 전에도 어, 제 아는 지인도 어, 그럼으로 어, 인해서 어, 또 남편의 외도로 인해서 또 이러한 어, 이혼까지 하게 되었던 내용들을 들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우리가 어, 어, 정말 하나님이 없으면 어떻게 되는가? 말초적 인간의 동물같이 인간이 되는 거죠. 두 번째, 하나님을 먼저 구하는 연애가 복됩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는, 그 다음에 이 모든 것을 너희 더하시라 했습니다. 이 모든 것에는 연애와 결혼이 포함됩니다. 하나님을 먼저 구하고 그의 뜻에 순종하려고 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좋을 때 가장 좋은 사람, 가장 좋은 관계를 허락하신 거죠. 예. 그래서 어, 우리가 어, 결혼을 전제로 할 때 우리의 영성이 좋아야 됩니다. 음, 많은 사람들이 음, 제가 결혼할 때에 그의 그의 믿음의 정체성이 어떠했느냐에 따라서 그, 그 상대방의 음, 배, 음, 배우자의 믿음의 상태의 아이덴티티를 알 수가 있어요. 어, 지금 예를 들어 교회에서 암만 후-, 믿음이 좋대도 그가, 그녀가 음, 결혼 적정 시기에 어, 이 배우자를 만날 때 어, 자기의 믿음의 정체성이 높았다 하면요, 믿음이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됐어요. 근데 자기의 믿음의 예, 정체성이 낮, 낮을 때 형편없는 사람과의 만남이 이어지는 거예요. 어, 대다수 우리가 제가 교회를 다녀보면서 느끼지만은 어, 남자, 여자 다섯 명 중에 한 명 정도는 어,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남성과의 결혼 관계가 있고요. 다섯 명 중에 네 명은 정말 가뭄에 콩나듯 나오는 사람도 있고, 또 반면에 예, 교회를 안 나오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을 깊이 있게 연구해보고 조사를 해보면요, 내가 결혼할 당시에 나의 믿음의 정체성이 높다 낮다에 따라서 그 상대방의 배우자의 어, 어, 믿음의 정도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어, 이런 먼저 어, 하나님을 먼저 구하는 연애가 복이 된다는 거죠. 예. 그런데 우리 믿는 자들이 믿지 않는 자와의 산다는 것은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마치 뱀의 형상과 함께 잠을 자는 것과 똑같다고 봐집니다. 예. 그 정도로 서로 맞지 않는 사람과 같이 산다는 것은 힘이 든다는 거죠. 자, 세 번째, 하나님 중심의 연애는 거룩을 지향합니다. 예. 세상은 말합니다. 네가 행복하면 그걸로 돼. 근데 하나님 중심의 연애는 다릅니다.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려 함이라. 예. 에베소서 오 장 이십육 절이죠. 하나님 중심의 연애는 단순히 기분 좋은 연애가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서 깨끗하게 지키고 순결을 존중하고 서로를 영적으로 세워주는 것이 연애입니다. 성적인 유혹 앞에서 경계를 세우고 상대의 신앙을 무너뜨리지 않으며 함께 예배하고 기도하는 관계를 만들 때 그 연애는 복되고 건강하게 자라게 되는 겁니다. 예. 음, 이러한 개인이 안고 있는 음, 연애의 애로사항이라든가 음, 또 믿음의 정체성이 엉망인데 정말 또 이런 내용들을 어, 자기가 섬기고 있는 교회나 음, 이런 부분에 쉽게 오픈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저도 제가 어, 많은 상담을 받아왔지만은 아, 좀 더 유익하고 어, 질의 에, 높은 상담을 위해서 또 이렇게 어, 유료 어, 상담소를 에, 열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오셔서 또, 또 속에 있는 이야기, 예, 그런 이야기를 나누면서 또 하나님 안에서 치유받기를 원합니다. 자, 기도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어, 인생이 예, 정말 행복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주님을 또 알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이 가운데 복잡한 세상 가운데 자기도 모르게 쓸려왔던 이 인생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올바른 가치관과 하나님을 바라볼 때 오늘 나의 정체성을 또 돌아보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또 이 연애가 하나님의 먼저 그 나라를 그 나라와 의를 구하는 저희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어, 영혼들이 또 이로 인해서 고민하고 고통스러워하는 자, 자들을 위하여 또 주님께서 찾아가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